부모의 지나친 잔소리가 만든 아이의 6가지 결과. 잔소리 속에 자란 아이 특징. 잔소리는 아이의 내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잔소리가 아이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부모의 잔소리가 만든 아이의 특징 6가지. 첫 번째, 낮은 자존감. 잔소리는 아이가 자신을 부정적으로 보게 만듭니다. 작은 실수에도 자책하고 자존감은 서서히 무너집니다. 두 번째, 정서 불안. 잔소리는 아이에게 스트레스와 불안을 주고 아이의 마음을 긴장하게 만듭니다. 세 번째, 자율성 부족. 잔소리는 아이를 소극적이게 만들고 스스로 결정하고 의견을 말하는 것을 어려워하게 합니다. 타인의 의견에 의존하게 만듭니다. 네 번째, 감정 억제. 잔소리 속에서 자란 아이는 감정 표현을 어려워하고 자신의 감정을 숨기거나 억누르기 쉽습니다. 다섯 번째, 완벽주의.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자신에게 너무 높은 기준을 세우고 실패를 두려워합니다. 여섯 번째, 반항적 태도. 지속적인 잔소리는 아이를 반항적으로 만들고 부모의 말을 무시하거나 반항할 가능성을 높입니다. 아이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의 사랑이다. 잔소리와 비판은 아이의 마음을 다치게 할 뿐이다. 칼 융의 말처럼 잔소리 대신 사랑과 지지로 아이의 마음을 열어주세요. 따뜻한 말과 칭찬이 아이의 자신감을 키웁니다.